처럼 밑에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도 이제 벽돌 듬성듬성 돼 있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다가 우리가 이제 폼을 막 이렇게 쏘는 영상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 폼이 하중을 버틸 수가 없어요. 뭐 고인목이라 봐야 여기다가 몇 개 이렇게 보여놓고 폼을 막 쌓아놓으시는데, 예, 그렇게 공사를 하시면 폼은 단열재 역할을 하는 거지 하중을 버텨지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부분을 이제 몰탈로다가 일단 다 채워요. 예, 이런 식으로 미장하듯이. 식으로 이제 시멘트 몰타를 이용해 가지고 이 빈 공간을 꽉 채워줘야 돼요. 일단 바닥이 탄탄해야, 예, 이제 샤시 중량을 버티고 이제 밟는 곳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판판해야 샤시를 놓을 때도 샤시 수평을 맞추기가 용이하고, 차후에 시간이 흘러도 이제 꺼지는 부분, 예, 꺼지는 게 다 굳은 상태에서는 이제 더 이상 안 꺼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후에 사시면서 발로 밟고 그런 자리인데 밑으로 이제 처짐이 이제 안 생기신다고 보면 되고, 예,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몰탈 작업으로 이거 작업을 해줘야지 폼, 폼, 막 방 폼 쏘고 그런 거, 예, 그런 거는 예, 해주면 안 됩니다. 예, 그럼 이런 식으로 미장 작업해서 일단 좀 붙여놓고, 예, 이따가 창호 얹고, 예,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